형 친구 중에 유일하게 이제 브레인 한 명이 있어. 응? 근데 지금은 이제 연락처가 바뀌고 해서 형이 연락을 못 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내 불알 친구인데 걔가 이제 한국은행 본사 뭘 담당하냐면 외국 금리 있잖아. 외국 금리를 보고 우리나라 금리를 조정하는 그 이제 부장 정도 됐겠다. 나이가 있으니까 내가. 어, 걔가 이제 서울대 나와가지고 근데 한국은행 본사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서울대 출신이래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. 넌 스트레스가 없냐? 없는데? 왜? 다 서울대 출신이야. 근데 걔는 공부를 계속 하고 싶어해. 왜? 걔 꿈이 뭐냐면 어, 강단에 서는 거야. 은퇴하고 나서도. 그래갖고 걔는 그 한 번씩 유학 가. 나이 이렇게 먹었는데도. 어. 아니 이제 은퇴하고 어, 강의 다니고 싶어 하는 거지. 음, 박사학위. 석사는 이미 따놨고 박사학위. 어, 석사는 따놨고 박사. 걔는 애가 둘이거든. 걔는 대단한 애야.